나한테 한 번만 기회를 줄래? 서리 full 앨범 나왔어. 나는 있잖아, 이번 서리 앨범을 또 정주행을 했는데, 야, 비와이가 없이도 굴러가더만. 비와이가 없이도 충분히 굴러갈 만한 어떤 서리 크루더만. 대단하더만. 한번 들어볼래? 야, 난 진짜 좋더라. 쿤디판다, 심바 자와디, 손심바, 디젤, 그리고 또 한 명 영입됐잖아. 그분도 진짜 잘하시더라.
Shout out 청도와 마이클 래빗 프로모션.
아우, 끝장나는구만. 아니, 쿤디판다가 옛날 그 쿤디판다가 절대 아니고 이제는 진짜 가사가, 이 가사 지금 이 Cakewalk의 가사를 들어보면 어떤 느낌이냐면 칼 있잖아, 도, 검 검에 서리가 쫙 끼도록 존나게 씨발 누르는데 수련한 거야. 어, 누르는데 수련하다가 이제 그 검을 싹 꺼내가지고 하나씩 베는 거야. 하나씩 베는 거예요. 그거야 지금. 그 느낌 안 오냐? 그 느낌 안 오면 니네는 예술성 빵점. 어, 그니까. 야, 씨발 랩 잘한다. 랩 잘한다. 가사도 좋고. 야, 막 찌르잖아. 아, 막 그서버린다는 느낌보다 막 쑤시잖아. 그지? 그런 느낌 들지? 막 쑤셔가지고 한번, 한, 막, 한번 비틀잖아, 막. 어. 정말 잘 들었어.
여기 남의 잔치 우린 초대받지 못한 아직 이거나 환영하진 않지만 다리 꼬고 더 같이 끝까지 가보.
<laughs> 딥플로우 형 lay back이, 딥플로우 형의 lay back과 발음의 어떤 꼬임새와 이게 훨씬 멋있어졌어. 훨씬.
손 안 대고 써는 beef 속까지 익혔는지.
그러니까 이분이, 이분이 그분 아니야? 원, 오하이오 레빗. 오하이오 레빗. 이분이 그 스윙스에 적응해 나온 그 앞에 두 분보다 난 더 멋있다고 생각했거든? 음.
넌 탈출 난 탈취 넌 쫑 난 개강일 때
나는 이번에 손심바가, 이번에 손심바의 발음 diction이 전보다 조금 세졌다고 느껴지거든? 전보다 조금 세졌어. 그리고 가사의 날이 더 섰고 비유치고는 좀 직설적이었다고 생각을 해. 어. 역시 잘하지 손심바는. 근데 호불호가 갈릴 랩인 건 맞아. 근데 이번 앨범에서 호불호가 더 확 갈릴 것 같아. 왜냐면 본인의 구세가 본인을 항상 잘 살려주고 본인의 장점이자 단점인데, 누가 보면 장점이고 누가 보면 단점인데 그 쿠세가 더 심해졌다고 생각하거든.
그러고 섰지 말고 이 어른께서 쓰실 날 띄엄띄엄 바꾼
발음이 굉장히 더 세졌지. 난 띄엄띄엄 바꾼 이런 데서 조금 더 발음이 세졌다고 생각하거든. 이제 이제 니네들이 들어볼 일이지만 나는 이게 이 앨범을 존나 극호야. 난 듣고 깐 아우 씨발 막 오랜만에 막 오랜만에 진짜 힙합 듣는 느낌. 어. 느낌이 다르잖아. 네가 내 여자였으면 해 나는 정말로 같은 노래가 아니잖아. 이거는 rap shit이야, rap shit. 공격 태세를 갖춘 어떤 attack mode의 rap shit. 여기서 이를 악물고 랩을 하는 느낌이 나잖아. 어.
I got the right glass, so don't come to my block. I got
Don't come to my block이라 그러지.
I got the right glass, So don't come to my block.
이게 이센스의 I got the right, writer's block 그 가사를 인용한 것 같은데, 나는 글락이라는 총, 글락으로 씨발 가사를 쓰는 이 총 같은 가사를 쓰고 있기 때문에 너 씨발 여기로 오지 마라. 어, 공격 태세지. 전투 태세요. 이것이 바로. 그러니까 I got the writer's block, so come to my block이라고 이센스는 했는데 얘는 don't come to my block이라고 그러지.
무표정으로 보는 뉴스 내 곤죽 내가 현대야 정몽준.
나는 솔직히 디젤이랑 같이 디스전을 한 사람이지만서도 디젤이 랩을 못한다는 사람을 이해를 못하겠어. 이제 디젤은 랩 잘해. 디젤은 이 서리크루에서 지금 본인의 파트와 본인의 어떤 포지션을 충분히 해주고 있어. 여기서 디젤이 빠지면 다 코맹맹이 소리들이야. 콧소리들로 하는 랩들이라고. 어.
니체 시체가 말해 조시나 빨아.
<laughs> 니체 시체가 말한대. 조시나 빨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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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사 있지. 손심바 가사 중에 그거 있잖아. 신은 죽었다란 말을 한 니체는 죽었다. 어. 니체를 또 쓰네. 얘네 보면 얘네 보면 솔직히 얘기해서 존나 팀으로 나오면 다 바를 것 같지 않냐? 팀으로? 그러니까 개개인전도 센데 모르겠어. 팀으로서 존나 존나 완벽한 것 같아. 여기서 딥플로우 형까지 가세되면 이거는 뭐 씨발 상대할 팀이 없는데? 진짜로? 그러니까 배틀 랩으로 했을 때, 배틀 랩으로 했을 때, 야, 날이 존나 서 있어. 날이 존나 서 있어.
엉뚱한 잡는 순간 비싼 척해 뻔.
근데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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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쿤디가 쿤디판다가 약간 이끌어가는 건 있는 것 같아. 랩을 들어봐. 쿤디판다도 평소보다 화가 많이 나 있어. 날이 진짜 많이 서 있다고. 이게 진짜 전쟁 선포 아니면은 이게 우리가 니네 씨발 한국 힙합 다 엎어버린다 그런 뉘앙스가 풍겨. 왜냐면 서리 조회수가 낮은 이유는 지극히 매니악적인 음악이야. 한국 힙합에서도 정말 매니악한 음악이야. 이게 이게 내가 과연 나의 어떤 식견으로는 experimental이라는 장르 알지? 이라는 장르라고 하기에도 어려울 정도의 장르야. 얘네가 하고 있는 랩은. 근데 가사의 날과 랩의 실력과 이런 라인의 라인의 날카로움, 진짜로 막 습겨. 막 착착착착착 습겨. 이 앨범이 최근 들은 앨범 중에 제일 좋았고, 오늘 캐모 앨범 들어봤는데 캐모한테 바라던 어떤 나의 최고의 그건 나오지 않더라고. 멋있긴 멋있었는데 서리 앨범은 진짜 리뷰를 안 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멋있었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한테 한번 기회 줄 거야, 어떡할 거야? 어?